드라마 모닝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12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영희는 남편이 없는데도 시댁을 잘 챙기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친딸 미리네와 함께 있으려면 지금은 시댁에 있는 게 좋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남편이 죽고 없기 때문에 영희는 시댁에서 계속 지내고 있는데요. 문제는 김도식 때문에 영희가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김도식은 남편의 친동생으로 영희와 친구이기도 한데요. 영희가 친구여서 그런 건지 김도식이 영희한테 많이 의지하고 돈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게 하더라고요. 김도식이 돈을 잃어버리거나 안 좋은 상황이 생기면 전부 영희가 다 해결을 해왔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답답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도 없는데 친동생 김도식까지 영희가 챙겨야 하는 건지 말이죠. 그리고 영희에게 친딸 미리네가 있다고 해서 영희가 평생 혼자서 지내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영희는 아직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미리네에게 친아빠의 빈자리를 해줘야 합니다. 다시 가정을, 그리고 가족을 만들어야 하죠. 보아하니 주인공 장경준이 영희와 이어지게 될 텐데요. 하지만 장경준이 영희와 함께 결혼을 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장경준과 결혼하게 하려고 상황을 만들더라고요. 지금 장경준의 가족을 보면 친엄마도 아닌 걸로 나옵니다. 보아하니 장경준의 친엄마는 따로 있고 장세준의 친엄마입니다. 그래서 장세준만 좋아하는 차윤희는 장경준이 회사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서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장경준이 미국에서 있는 동안 장세준은 회사에서 이미 본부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장세준은 친동생이기는 하지만 장경준과 서로 친엄마가 다른 상황이죠. 그래서 장세준과 장경준이 서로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도 차윤희 때문에 잘 지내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 혹시 장경준이 회사에서 일을 잘하게 되어 회사 사장이 될까봐 걱정을 하는 거죠. 차윤희 친자식인 장세준이 회사를 이어받아서 사장이 되길 바라는 마음인 건데요. 보아하니 지금 회장은 장경준의 친할아버지인 장훈이네요. 그리고 사장은 장경준의 친아빠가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사장이라는 사람이 제대로 일을 하는 걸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장인 장훈의 입장에서는 친아들보다는 손주들 중에서 사장으로 정하는 게 나을 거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는 장경준이 더 똑똑하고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 장경준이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많이 힘든 상황들이 생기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장경준과 함께 영희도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영희가 그동안 편의점에서 일을 하면서 장훈이 영희를 좋게 보고 있었죠. 그래서 장훈은 영희가 회사에 들어와서 직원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영희와 장경준은 같이 회사에 들어가서 서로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겁니다. 편의점에서 이미 같이 일을 했었고 둘은 제일 처음에 우연히 만난 인연도 있죠. 그래서 회사에서도 서로 의지를 하면서 잘 이어질 것 같은데요.
영희는 우선 시댁에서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네요. 전개되는 상황이 영희의 시어머니 오은숙 때문에 영희가 나오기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은숙이 과거 영희와 친아들의 결혼을 허락하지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오은숙은 영희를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친아들과 결혼하게 해준 거라 친아들이 죽었다고 해서 영희를 놓아주지 않을 것 같네요. 한마디로 오은숙의 욕심인 거죠. 정말 영희를 걱정하는 사람이라면 영희가 다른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영희는 아직 젊은 사람이기도 하고 미리내를 함께 챙길 친아빠의 존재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영희가 이제 회사에 들어가게 되고 장경준과 잘 지내게 되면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하네요. 장경준 과거에 차윤희가 어떤 악행을 저지르고 힘들게 만들었는지 과거 이야기가 나오길 바랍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